게폰지밥 개새끼야 뒤질 준비해. 씨발 이제 죽기 전에 마지막 할 말이라도 남기시지 개새끼야. 씨발 우리 아빠의 원수를 갚아주마.
진주 새끼 씨발 맷집이 너무 세. 이러다간 진짜 뒤지겠군. 씨발 족됐군. 분명히 방법이 있을 거야. 생각하자 생각.
그게 마지막으로 할 말이냐? 자 이제 쳐 뒤져야겠지? 게폰지밥 개새끼야 자. 이제 뒤질 시간이다. 죽어라. 게폰지밥. 자 받아라. 미친 고래의 미친 트위스트. 헉. 게폰지밥 아직 안 죽었잖아. 한 대만 더 맞으면 진짜 돼지겠지.
휴 씨발 안 죽어서 다행이다. 나도 지금까지 버틴 내가 너무 신기해. 그치만 한 대만 더 맞으면 진짜 돼질 것 같군. 어떻게 하지? 생각하자 생각. 아, 좋은 방법이 떠올랐군. 크크.
자, 게폰지밥 죽어라. 에이.
미친 씨발 초특급 개새끼 에너르기파.
헉. 이런 게폰지밥의 에너지파가 이렇게 셀 줄이야 씨발.
나의 에너르기파가 그렇게 아프다냐? 자, 진주 십창년아 이젠 내 차례다. 각오해 병신아.
찾아보아라
자, 이제 마지막으로 초특급 개새끼 미친 개폰지에 미친 트위스트 씨발 개새끼. 드디어 내가 진주년을 죽였군. 크크.
그래서 진주와 게폰지밥 싸움이 끝나고 다시 평화가 찾아왔다. 그런데 게폰지밥을 죽이려는 나쁜 녀석이 한 명 더 있었다.
저기 대장님, 게폰지밥이라는 녀석이 미친 개사장의 딸 진주를 죽였다는 소식입니다. 미친 개사장도 그 녀석한테 죽었다더군요.
그러냐? 그럼 네가 가서 실시하고 와.
네, 알겠습니다.
오랜만에 재미있어 지겠군. 자, 시발 이제 미친 족고래년 진주와의 싸움도 끝났으니 집으로 돌아가자.
좋아, 씨발 게폰지밥 녀석이 왔군. 좋아, 이제 총으로 죽이자.